그 사랑하는 맘 행복한 사람 잊혀질 때 잊혀질 때도 그 사랑받는 맘 행복한 사람 떠나갈 때 떠나갈 때도 어두운 창가에 앉아 창밖을 보다가
뜨거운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우리 사회자님이 우리 어르신들 마음을 환하게 열어주셔가지고 박수 소리가 역시 평상시랑 다른 것 같습니다. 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무대에도 서봤는데요. 제가 어제 오늘 청춘예술제가 벌써 이제 네 번째라고 하는데 제가 여기 대화에 온 지가 얼마가 됐나 계산해보니까 이제 6개월이 딱 넘었더라고요. 예, 혹시 오늘 저를 처음 본다 <laughs> 하시는 분이 여전히 계시네요. <laughs> 여전히 저를 처음 보시는 분이 계셔서 방금 소개해드렸지만 제가 지난 5월에 대화노인복지관에 새로 온 최윤정 관장입니다. 네. 장윤정이면 더 좋았을 텐데, 장윤정이면 노래도 잘 부를 텐데 제가 최윤정이라서 노래는 잘 못하고요. <laughs> 예, 오늘 저희가 네 번째로 맞는 대화 청춘예술제인데 저에게는 첫 번째와 다름없는 그런 행사가 아닐까 싶어서 많이 기대도 되고 어르신 못지않은 그런 설레임을 갖고 왔습니다. 근데 단지 좀 아쉬운 것은 그동안 쭉 저희 복지관 안에서만 이런 행사를 했다고 해요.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준비하시고 또 1년 가까이라도 이렇게 활동 열심히 해오신 것들을 우리 안에서만 보여주고 우리 안에서만 축하해주는 것들보다는 지역사회, 우리 후배들한테 우리 이렇게 노년을 이렇게 즐기면서 알차게 가치 있게 보내고 있다라는 거를 좀 자랑을 많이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 내년도에는 좀 큰 데 가서 좀 더 당당하게 보여줬으면 하는 마음인데 어떠세요? <laughs> 네, 그러면 우리 직원들이 또 마음의 짐이 되긴 하겠지만 열심히 또 준비하고 내년 1년 동안 농사 열심히 잘 지어서 내년도에는 보다 더 좋고 좋은 장소에서 알찬 공연 더 준비하시면, 공연뿐만이 아니죠. 혹시 바깥에 보셨습니까?
예, 2층에도 그렇고 3층에도 그렇고 꼭 오늘 공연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작품들이 전시가 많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천천히 돌아보시면서 또 활동하셨던 분들한테 칭찬도 많이 해주시고 지지도 많이 해주시면은 더 기운나서 건강하게 활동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저희 지난 6개월 동안에 많은 분들 만나면서 또 선배님들께서 의견도 많이 주시기도 하고 애정 어린 관심과 또 지지도 많이 해주셔가지고 어떻게 운영하면 좋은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로비 나가시면은 저희 이제 앞으로 대한노인복지관 이렇게 이끌어 나가고자 합니다 라는 약속이 좀 써져 있습니다. 제가 그래서 이 약속은 저만이 가져갈 약속은 아닌 것 같아요. 저와 또 여기 계신 우리 선배님들, 그리고 우리 직원들, 또 지역에 계시는 봉사자님들, 후원자님들과 함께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꼭 한번 보시라고 부탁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다시 한번 우리 제4회 오늘 타이틀이 청춘 바로 지금 청바지예요. 어제도 아니고 내일도 아니고 지금이에요. 우리 어르신들께는 지금이 가장 소중하고 가치 있는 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. 이 준비해 주신 우리 강사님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또 강사님 지도에 함께 따라오신 우리 선배님들, 제가 어르신보다는 선배님이라는 좀 말씀을 많이 드리려고 해요. 왜냐하면 인생의 선배님이시고 우리 지역 안의 선배님들이시기 때문에 저희는 또 선배님들이 가시는 길을 열심히 또 따라서 갈 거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는 어르신보다는 선배님이라는 이름으로 많이 말씀드리고 청하고 저희 열심히 배우면서 가겠습니다. 저도 오늘 직원들과 함께 즐겁게 즐기는 그런 시간으로 열심히 또 활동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우리 행복 공동체, 대화 숭배, 인생의 제2막, 함께하는 복지관. 도착했습니다.
話題になっている。 아니, 그거는 요즘 잘 반대로.
안녕하세요. 대화복지관에서 중국어를 가르치는 이윤경입니다. 중국어에 노안동이란 말이 있어요. 중국어 발음으로는 라완통이라고 하는데요. 나이가 드셨지만은 유연한 사고로 끊임없이 도전하시는 어르신들에 대한 이야기거든요. 제가 중국어를 가르치면서 어려운 외국어지만 끊임없이 도전하시고 또 즐기면서 하시는 선배님들을 보고 저는 오히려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. 지금이 바로 청춘입니다. 화이팅!
오케이.